끝까지 못 올라가면은 크나큰 벌칙이 있을 겁니다.
진짜.
아!
안 돼, 자꾸 떨어져.
네.
나 벌써 노란색이야. <laughs>
뭐야?
와.
아, 정말?
나 벌써 빨간색이야. 내가 점프 파워 1000씩 줄게.
이거 떨궈버리고 싶다.
네.
날아가, 날아가, 살려줘! 어? 아, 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쌤, 저, 있어요?
어? 야, 우주 왔어. 자, 얼떨결에 온 우주맵 한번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됐나요?
좋아요.
야호.
네.
가도록 하죠. 유후! 아니, 무중력 상태가 기본이다 보니까 되게 편하다.
어.
내가 제일 먼저 갈 거지롱. 슝, 슝.
나도 먼저 가야겠다.
료미는 나보다 느리지롱.
안 돼, 떨어졌다!
떨어졌대. <laughs> 자, 집사는 피도 눈물도 없어서 기다려주지 않는. 와, 이거 왜 이리 아슬해. 오, 됐다. 와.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거?
자, 누구 비명이야? 료미야, 또이또이야?
료미!
아, 그래? 둘이 비명 구분이 좀 안 된다.
아니야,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은 다시 타워오브헬 1로 가는. <laughs>
아, 웃기겠다, 그러면.
아니야, 떨어져도 다시 시작점 가.
자.
노잼.
일로 갈까?
거의 다 왔.
오, 아슬했어. 슝.
여기 이 지구에서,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을까?
슝.
<laughs>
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왜 이렇게 빨라? 나 지금 집중 중.
님 떨어져라. 님 떨어져라.
저조하네?
떨어져라.
푸딩! Hi.
어?
같이 갈래?
어, 어딨어? 어, 안 맞네.
일로 가자, 일로, 일로, 일로. 가자, 푸딩. 우린 사이좋게 앞서 나가는 거야.
떨어져라.
<laughs> 진짜, 진짜 나쁘다.
깨져라, 깨져라.
떨어져래.
와우.
끝까지 날아가라.
와우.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란.
후야! 후야! 다 왔어.
<laughs> 아니, 뭐야?
Hi.
나
흉.
야, 도착했어!
료미님이랑 같이
아하. 전설의 검인가, 이거?
그런 것 같아. 내가 먼저 가져보겠어.
먹어봐.
난 빨라요.
핑? 와, 빛나!
와우.
안 돼, 자꾸 떨어져.
자, 우리 아까 검을 얻었잖아.
응.
그럼 여기 배지 아이템이라는 곳에 가서 여기 스페이스 보이지?
오.
들어와.
어, 진짜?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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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딴 사람이 들어오면 죽어.
와, 나도 죽어.
어,
이거 딴 사람만 가질 수 있어.
헐.
일로와.
어, 됐다, 됐다.
일로와.
와, 어, 됐다.
야!
오, 빛난다, 빛난다.
떴는데?
근데 빛나는 효과밖에 없는 것 같아.
감성검. 아,
<laughs> 자, 근데 만약에 슈퍼 점프력이 없으면 어떻게 올라가는지 알려줄게.
아, 어.
료미야, 또이또이 일로 와봐.
신나.
자, 여기 빈틈 보이지? 빈틈 보이지?
어, 어, 어.
모두 일로 오세요.
야! 자, 아까 우리는 말도 안 되는 점프력으로 올라갔는데 만약에 점프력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나무가 하나 있어.
응. 나무?
일로 들어와. 그럼 사다리가 있어.
어? 우와.
오, 우와.
안녕.
우와.
이렇게 끝까지 올라갈 수 있어.
비밀의 장소?
발바닥 봐요.
자, 오늘 발바닥 너무 귀여운데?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이또이랑 푸르딩딩 료미 채널도 구독해주시고요. 그럼 진짜로
진짜 저 이상한 거 만들고 있어요.
료미.
무시하자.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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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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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바.
푸바.
저희 바이!
료바.